이야. 오, 반갑습니다. 리질리언스 박입니다. 네, 오늘은 챌린지를 해서 workout point를 올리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하단에 두 번째 아이콘 클릭하시면 예, 오, 진행 중인 챌린지가 여러 가지가 나오죠. 예, 파밀리아 대성당 백 킬로미터 챌린지. 이야, 이거는 이제 능력자들만 하는 거고요. 저는 참여가 어려울 것 같네요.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보시면 다양하게 많은데요. 예. 센트럴파크 삼십 분 챌린지가 있네요. 어, 이거는 스태미나가 삼십 분 이하인 사람들이 참여가 가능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아래쪽에 쭉 내려보니까 오, 예, 아크로폴리스 육십 분 챌린지가 있네요. 이게 저한테 딱 맞는 챌린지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일정은 오월 십칠일부터 오월 이십사일까지 점령자는 총 참여비의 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상은 짝수 등수 타임 세이브 삼 배 일 일권을 보상으로 받는 것 같습니다. 제 workout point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스태미나는 오십팔 분이죠. 그리고 일 스태미나당 삼 점 일육일 workout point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일 클릭해서요. 랜드마크 챌린지 참여 중 없고요. 순위도 없으니까 workout point를 받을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챌린지를 참여해 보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두 번째 아이콘, 예. 마지막에 있는 아크로폴리스 육십 분 챌린지, 예. 이 포스 토큰으로 참여가 가능하네요. 클릭하시면 랜드마크 점령 챌린지에 참여하시겠습니까? 확인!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챌린지에 참여를 완료했습니다. 이야, 예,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workout point 항목에 들어가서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타일을 눌러 주시면 예, 랜드마크 챌린지 참여 중 한 개, 그렇게 해서 workout point가 영 점 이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일 위, 삼 위를 하면 workout point가 추가로 지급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예, 챌린지도 참여해 보시고 workout point도 높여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이야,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리질리언스 바뀌었습니다. 음식. 이야.